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자, 그랬으니까 여기서 똑같은 말이 어떤 거냐면요. 여기서 교훈의 목적이 청결한 마음 요거 하고요. 선한 양심 요거 하고요. 사랑, 요게 세 개가 같은 거다, 이런 얘기예요. 어, 발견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 청결한 마음 그리고 선한 양심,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선한 양심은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결한 마음이라고 할 수 있고 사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랑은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청결한 마음은 어떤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선한 양심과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거라는 거죠. 이게 다 누구를 위한 거예요? 다른 사람을 위한 거다. 나를 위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다. 그래서, 그래서 소금이라 그러는 거예요. 어, 소금. 음, 소금은 나를 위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거예요. 소금이 자기가 점점 단단해지면 자기를 위한 거죠. 그러면 다른 사람에게 맛을 낼 수 없죠. 그래서 내가 가루가 되면 나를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맛을 낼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그걸 사랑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거를 선한 양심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선한 양심이라는 게 아가도스 슈네이데시스 이런 말입니다. 아가도스라고 하는 게 이제 선한, 선하다 할 때요. 그게 구약에서는 이런 말이에요. 토브라는 말 들어보셨죠? 토브. 이 토브라는 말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할 때 그게 토브예요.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할 때 그게 토브. 그러니까 선한 양심이라는 거는 하나님이 보기에 좋은 양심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보기에 좋은 양심. 그러니까 하나님이 볼 때도 어, 참 좋다 하는 그런 양심을 선한 양심이라 이렇게 말하는 거라요. 자, 무슨 말인지 어, 아시겠죠? 어, 일 장 십구 절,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라 그랬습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라. 어떤 이들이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 파선하였느니라. 믿음과 착한 양심. 그러니까 믿음이 곧 착한 양심이고 착한 양심이 곧 믿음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믿음과 착한 양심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과 착한 양심. 여기도 착한 양심이 아가도스 슈네이데시스. 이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그런 양심을 의미하는 겁니다. 삼 장 구 절 말씀, 디모데전서 삼 장 구 절 말씀이요.
자, 여기 삼 장 구 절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누가 가져야 되는 마음이냐면요, 집사들이 가져야 될 마음입니다. 집사는 어떤 사람을 집사라고 해야 되느냐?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야 된다. 예, 그러니까 어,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이니까요. 이게 깨끗한이라는 게 카다로스라는 말입니다. 카다로스. 이게 카다로스 슈네이데시스인데요. 카다로스라는 말이면 깨끗한이란 말인데, 이게 원래 카다로스는 거룩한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룩하고 정결하고 깨끗한 순수한 그런 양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여기다가 해놓고 있는 얘기예요. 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어, 바울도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일 절에 바울도 하나님을 자기가 섬길 때 양심을 따라 섬겼다 이렇게 어, 이야기했고요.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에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 없, 없게 되려고 힘썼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양심에 바르게 살려고 했다, 이제 이런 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양심에 바르게 살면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바울도 그렇게 어, 살려고 어, 했다, 이런 어, 얘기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얘기거든요.